얘네는 뭐. 어?
나 어제 따시려고 하는지 나 피만 난다. 도저히 이 모든 아, 근데 이게
어?
내가 박을 것 같았어.
근데 여기가 여기밖에 없다. 여기 그러게. 아, 힘들어 이제. 밥 먹으러 가자. 귀여워. 이거 봐. 이걸로.
이게 1,000바트를 여기에 채워줘. 거기에서 남은 돈 이만큼이라는 거. 너무 좋다. 음? 나 그냥 안단 아메리카노 시켰는데. 그거 아메리카노 먹어 빨리.
많이
너무 맛있겠다. 이거 똑같아 언니.
응. 아, 바나나 들었구나. 언니 나 두 개 먹게.
어?
두 개를 한꺼번에.
그것 같진 않다.
음.
저거 한 번에 이만큼. 지금 한 반병을 부었어. <laughs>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저건 다 저렇게 하잖아.
너무 신기해.
저건 다 저렇게 하는데 진짜 그때 그 사람이 너무 맛있게 했던 것 같아.
저거 맞는데? 아니야, 원래 그냥 길거리 거의 그런 맛인데 이거는 맞거든?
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다르잖아. 근데 왜 그렇게
그냥 약간 오, 이 버터랑 또 달라.
치즈야 저거?
아, 치즈인가? 아, 치즈는 저건데. 버터 같다. 마가린인가? 지방 한 일주일치 거 먹는데 여기 지방. 어, 맛있겠다.
너 수영했어야 했네 경혜야.
너무 맛있겠어.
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그치?
근데 왜 바나나 안 넣어줘? 저게 너 오니까 너 진짜 살 엄청 찌겠다, 그치?
찍고 있어. 어.
너무 맛있겠다. 아, 너무 경기가 또 <laughs> 이거 나 아까 전에 이거 버터 4번 넣었어. 네다섯 번.
아 진짜?
너무, 너무 맛있겠다. 나 처음 보는 느낌인데? 우와. 이거 민영이도 봐야 되는데, 그치? 80밧. 아, 근데 원래 있는 메뉴인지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뭐를 몰랐는데.
이거 어떻게 먹어?
기름 너무 많이 나오는데?
이거 기름이 아니라 버터랑 치즈야. 맛있겠어, 민영아? 미쳤지? 어떡해.
대박.
아니, 살이
와.
너무 찔 것 같아.
야, 근데
한 개만 먹으면은.
감사합니다.
먹을 거 그만 다.
근데 잘해야지.
쌩 깔 거야. 너는 어때? 너는 어때? 아, 괜찮은 것 같아.
세게 해주시는
되게 예쁘다. 네. 저거 한 세네 달이면
조용히 하기로 해.
진짜 잘한다.
맛있어. We are three. 어디 앉고 싶어? 이건 뭐야?
그 내가 어저께 튀긴 거 맛있어 보이는 거.
어마무시하게 우리가 또 많이 주문을 했구만. 하지만 우린 다 먹지.
เชิญทุกท่านร่วมกันแบ่งปันน้ำใจ เพื่อส่งเสริมคุณภาพชีวิต
어떻게 했어요?
그러게. 세븐일레븐?
진짜 안 비켜주시네.
아.
มือตั้งครึ่งก็ได้หรอ
짠맛이 안 나.
응, 단맛.
먹어, 먹어, 경혜 이거.
그만 먹을래.
아, 이거 먹어야 돼.
그니까. 너 이거 먹어, 내가 먹을 거지.
그래. 난 그래도 먹을 수 있어. 난 얘가 더 맛있어.
승인 아빠 먹겠네.
딸기 그냥 먹어.
어때?
그 대신 다 알아보잖아. 너 운전만. 여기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.
언니 원래 길거리에서 먹는 거 안 좋아해.
어, 내가 이거 막 펼쳤더니 별로 안 좋아했다고.
그래도 난 맨날 먹었어.
자랑이다 이것들아.
아, 길거리에서 먹기 참 좋다. 아니,
다 얹혔어. 얘네 얘 진짜 파는 것 같아. 너무 맛있어. 영희야, 이것도 여기다 덜어서 같이 먹어봐. 가격도 야, 이거 몇 개야?
여기도 있잖아.
많다고. 겹겹이 있어, 겹겹이. 왜?
베이컨인가?
약간 그런 거 같아. 고기 느낌 나.
치킨인가?
베이컨 맞아. 아, 자.
얘는 음식 얘기하니까 너무 단호해.
왜?
아니 그래도.